짜증낼. 혹시 이렇게 계속 건들면 짜증도 낼까? 야, 나 짜증 나냐? 계속 건들면? 아, 뒷발로 차는 거 아니야? 열 받아가지고. <laughs> 고기. 고기는 내가 들고 있는 거 같은데요. 뭐? 뭐? 뭐요? 얘도 어디 온 거야? 아, 죽다 죽인 거 같아요. 따. 아 씨, 다리에 장사 없네. 이게 키마였으면은 오기 전에 다 죽였을 텐데. 내가 지금 저 방금 오스머식인가 뭐개들이랑 싸웠어 가지고 거기 20달러 잃어버렸다. 이런 내돈 총알도 잃어버렸네. 설마 가죽도 잃어버렸습니까? 내 파밍 다 없어짐. 개똥마, 죽으면 나도 걸레가 되는구만. 대자애가 바닥 났대. 뭐 이렇게 먹을 게 많아? 이 게임은? 아, 나 지금 키가 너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그렇네. 먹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너무 불편해. 아이템 창 여는 게 <laughs> 짜증나. 아, 방금 고기는 들고 있네요. 기본 체력과 데드아이를 적당히 회복시킵니다 이거 못먹어 아 커피는 그 끓여서 먹는거구나 아 이건 요리해서 먹는건가? 아... 요 두가지 식료품이랑 강장제에서 어떻게 골라야 되는구나 기력이 딸린다고? 우리 미엄 담배. 어. 깜짝아. 나잡으러온줄 알았는데. 더 빨아. 아 근데 너무 귀찮은데. 계속 이렇게 해야 돼요? 몇 개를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꼴초다, 꼴초. 가면서 먹어야겠다. 먹자. 진. 왜냐면 이제 한개 남은 거는 기본 체력과 기본 기력을 좀 음... 강장제. 아, 이거는 버프 물약이네. 이거 먹어. 저 기력은 없다 쓰는 거지. 어우, 진행이 힘들어, 이거. 아, 저 이거 가야 뭔 소리나지 않았나요? 잘못 들었나? 야시 간지 아저시절은 담배가 건강식품 우와 쩐다 야씨 영화처럼 쏘네 조는 거 봐. 나왔어 자. 호세야.는 별로 마에안 들어. 기름 먹었다고? 그래? 어 수화 그럼 볼까. 근데 이 옷을 말에 왜안 넣지지? 어 잠깐만. 내가 지금 이게 아 잠깐만. 내가 지금 이게 끼고 있잖아요. 이거를 말에 보관하고 이걸 말에 보관했는데 왜 아까 없었지? 의상 같은 게. 말에 보관했잖아 말에 세개 3개 중에 세 개의 복장이 실려있습니다 근데 왜 아까 그거를 못 꼈을까? 못.. 못 바꿔 입었을까? 이해가 안 가는데? 아까 옷 바꿔 입으려고 했는데 보안가났을때 상납합시다. 우리 깽단을 먹여 살려야 돼. 금반지, 버클, 회중시계, 빼끔 회중시계 좋았어. 이 정도면 충분해. 내가 제일 많이 기부한 거 같아. 지금. 아, 맞다. 나, 고기있지친구야 어, 공이 업그레이드. Nice 음 r m o r g a 게 없어, 이거. 에이씨. 친구야 식료품을 위해 기부 자자 자. 숙성됐어 자 좋아, 그이 정도. 밥 줘. 기부했잖아. 밥 줘용. 냠냠. 나만큼 이렇게 깽단이 기부하는 사람이 있을까? 짬탕인가? 이거 내가 뭐 재료로 넣은 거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건안 되나 보지? 나도 커피 한잔 마실래 나도 줘 나도 나도 줘. 홀짝 어뭐능 스테이터스가 뭔가 올라갔는데 저 오른 아눈 깜빡이네요 오른쪽에 안 깜빡이인 줄 알았어 솔직히 덜치 Dutch, Miss o'shea well feels like we are finally getting back on our feet you uh, find a buyer for them bonds we stole not yet but jose is working on it when we heading west soon i don't know feels like things have changed the whole world's changed they don't want folk like us no more we're being hunted. We are smarter than them. Only the feeblest of men take jobs in the government. <laughs> I hope so. Trust Dutch, Mr. Morgan. You have to. They got Micah. Dutch! Uh, What's going on? They got Micah. He, he's he been arrested for murder. He was in Strawberry. It's okay, and okay son. Micah, come on. They got Micah in the sheriff's in Strawberry. And there's talk of hanging him. Uh, He's open. <laughs> Arthur, what? <The laughs> yes, fool on himself. You know my feelings about him, Dutch. You think I can't see past his bluster to the heart inside? He is a fine oh, man. No, I ain't saving that fool. I can't go. My face will be all over West Elizabeth. I am asking. He would do it for you. I don't think he would, but fine, all right, Arthur. You okay, Lenny? Yeah.

그러게 말 가도 되나? 잠깐만. 발렌타인에 살롱으로 가시오. 아, 이게 아니고. 아니. 복장을 어떻게 바꾸 아. 이렇게 바꾸는 거였네. 더럽게 어렵구만. 나근데 이제 초알이 없어 보인다. 자, 미션이 어어. 어. <laughs> 저항구는 한번도 안했을 거란 말이야? 이걸로 가자 그리고 난 범죄자가 아니긴 하지만 범죄자 인 척은 아니지만 일단 얼굴을 가려야겠어 이시기들이 알아볼 것같아아 총알 부족인데 샷건 놓고 가자 아알아보겠지뭐니어니 에이 아니, 냐어 시체 발견 아 뿌엉이다 뿌엉이아야야칠면니 아니, 아니, 아 오우 오야오오야오 오, 야. 오, 쩔어 저기요 제가 안주겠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지가 꼬라박았단 게? 아 근데 그 꼬라박았는데 죽냐? 중심같이 일단 시체 숨기자 이러모나로 보겠지 뭐 옮기면 뒤지기 나야지 뭐 죽은 건 어쩔 수 없지 아나또피 없어요 아나이 게임 뭐 이렇게 피가 없냐 캐릭이 이거 뭐 한꺼번에 먹기 없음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아, 뭐 이상한 거 먹었다. 아, 너무 불편한데, 아이템 먹는 게 남의 모자 써야지. 한번 알아보겠다. 가자. What were you boys doing? You were supposed to be scouting ahead for us. I can't ask you worried too much, kid. Just some business to attend to, kid. You know how he is. Yes, I do. He was half soaked before we even got there. Then we ran into some fellas. One of them like a drank some more. And this is supposed to be a dry town we're in too. Man, he shoots one of them. I know how that goes. Couldn't even tell you quite how. Happened like the strike of a match. The law was on us fast too. They was ready to strangle me up there and then. But I got away just about. You're all right now. We'll take care of it. So you're gonna go get him? I'll come with you. No, mm -hmm. uh, you leave it to me. For now, let's drink some. Forget about kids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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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통사고 나면 나 바로 범죄자 된다. <laughs> 자 우리 아이템 사자. 나안난웠다이 예, 새끼가 치웠다 어? 똥개다. <목소리> 아뭐 이간 뭐 아뭐지나가면 지랄이야. 이 새끼들. <목소리> 살롱으로 가기 전에 아, 여기 이좀 들리자 설마 여기 갔다 고 미션 실패하지 않겠지? 총알 좀 사러 갔어 왜안 사지죠? 총 들어서 그런가? 아닌데 에이요? 왜 이래? I'm done with you. Not worth it. 왜안사지죠나 나쁜 놈 돼서 그런가? 맞지? 나 나쁜 놈 됐지? 아 씨, 뭐야? 나 범죄자 됐는데? 그그씨 죄지어서 그런가? 아까 그거 깽판 쳐서 그런가? 아니 좀 팔아봐. 아 기껏 총 사러 왔더만. 이거 어떡하지 이러면. 큰일 났다. <laughs> 조져버렸... 이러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지? 돈을 들고 있어도 뭐 크게 없잖아. 퀘스트 때문일까? 그건 아니겠죠.

I don't want no trouble. You'll get none from me. I was defending myself. Tommy, he's... He'll be fine. You have one for yourself. Thank you. <laughs> yeah. Micah seemed to know a lot of people. That was the problem. How you mean? I mean, I done seen a lot of crazy, crazy I stuff, but lot Micah... A crazy, crazy stuff. Will you shut up? Will you shut up? Be quiet, buddy. Oh there, dollars. My lord, you men is dull. And <laughs> <laughs> yeah, leave this fool alone. Please the fool alone. People have been leaving me alone for the last 10 years. I'm bored. Yeah, <laughs> <laughs> 선택지가 예좀 <애>, 빡치는데. <laughs> hey, buddy. You don't shut up. I'm g o n n a rip your head clean off your shoulders. Is that clear? Get out of here! Clear? Clear? Very clear. I'm on my way. 일단 on 다심 w 미약일 m 같아 저녀 way. i 거 o 하루종일 마셔? 좀만 마신다 y w 가 됐네. 왜차마이안 나와. 어 r 안니찮괜아요아취했했어취했했다난이정정로술 안안 취할 할사이 아니! 아니! 야어지어지뿐취하취하 아니! 아니! 어니 어이 깜짝아 엄마야. 아, 즐겨. 아, 좋은 시간 되세요. 함 더. 야, 그, 야, 그 짧은 시간도 문을 어떻게 잠겨? 시장 열어. 열어 이 녀석아. 졸라 빠르네. 씨. 그 사이에 잠궈? 레니. 어디 있어? 아 쏠. 뭐야? 레니, 이시이뭐 하냐? 농가냐? 그냥 기분 좋지. <laughs> 니 아이 또울어버렸냐 애니 왜또 싸우고 지랄이야저건 또. 아우, 저희. 너냐? 아, 야, 여 있네. 하세요. 뭐야? 이게 꿈이요, 뭐요? 처맞고 쫓겨났나 본데. 어 어. 땅이 움직여. 땅이 나랑 키스하는 느낌이야. 아. 네. 네. 랜니 야어 랜니 닮았는데 아니 생긴 게 전부야 랜니야 이거 뭐여 <laughs> 최사 랜인데 야 남자도 랜니로 보여 이제. <레니? <레니> <오우>. <레니> 아, 가장 레인일 것 같은 사람을 찾아보자. 이 시기다. 벌레 나랑 같이 마셨어요. l 랄랄랄랄 a Lalala. 이 a l a l a l a l a 어 a Lalala. l a <목소리> <목소리> 뭐야? 우리가 이만큼 열심 물은 정답을 알고 있지. <목소리> 얘들 진짜. 더하게 마시고 일단 체, 체험을 하고 만든것 같은데? 약반놈 있는거 아니야왜왜왜왜왜왜왜왜왜왜왜노어 no! 점프 어, 점프 어, 레볼루시 어. 표현 잘했다. 리얼해. 근데 내가 술을 많이 마시진 않아서 저렇게까지 대본 적은 없어요. 그냥 필름이 끊겨서 어딘가에 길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을 뿐이지. 기억이 안 나. 난 저런 중간 기억이 없어. 뻗어 버리면은 그냥 어딘가에 널려 있더라, 빨래처럼. 이거 <laughs> <요거> 어디야? <laughs> 파인 된거 봐. 으... 휴식을 취하려면 세모를 누르고 있어라. 캠프 준비? 공? 아 모닥불 있으면 이런 거할수 있구나.